여기는 평택시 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소입니다. 농업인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농기계를 빌려 쓰고 있는데요.
요즘에 어떤 기계가 가장 많이 나가나요?
관리기 종류하고요.
관리기 종류하고 네.
예, 모판 깔 때 만드는 거, 논두렁 조성 임대료요.
모판 성형기
관리 같은 경우는 만 원 이하고요. 이런 것도 오만 원 이하예요.
오만 원. 반납할 때는 깨끗하게 세척해서 반납하나요?
그렇죠.
고장나거나 그러면 농민들이 고쳐가지고 와야 될까요?
그러니까 소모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리 다시 하고요. 만약에 어디 부딪히거나 파손은 고쳐 오시던지 아니면 저희가 고치면 그 부품대를 내시던지.
아, 아, 갖다 주고 갔다 오는 서비스도 제공이 되나요?
그거는 운송 서비스 따로 미리 한 일주일 전에 신청하시면 용역 업체 있어요.
운송 서비스 전에.
용달차 회사.
예.
거기하고 해서 저희가 오십 퍼센트인가 비율이 있거든요.
아, 시에서 또 이렇게 보조를 해주는군요.
네네. 상하차는 가져가시는 분이 저희가는 실어는 드리고.
아.